정재희님 몸무게 재는 중.
결정해야 할 게 있어. 염색체 검사. 그지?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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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공 안 갖고 와? 야미! 병원에 온 지 2시간 됐습니다. 12시. 배가 조금씩 아파옵니다. 배 안 고파?
네.
간단하게 찍으세요.
아이고야, 안녕, 꿀벌아, 아빠야. 아유, 아이고, 예뻐.
예쁘죠?
<laughs> 안녕, 꿀벌아.
야미, 야미야. 네, 야미예요. 야미 자요?
여기서는 잘.
야마! 야마! 누구야? 응? 아이고, 어떡해. 괜찮아. 동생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우리 꿀벌이 뉴본 촬영하러 왔습니다. 여기 김포에 있는 베이비몽드라는 스튜디오고요. 조금 집에서 멀긴 한데 그래도 너무 예뻐서 컨셉이 마음에 들어서 일부러 찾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꿀벌이랑 촬영 시작해 볼게요. 이안아. 요즘 꿀잠 자고 있어요. 네. 이렇게 90도 고정이 돼서 꺼내기도 너무 쉽고요. 우선 제가 지금 시간이 급해서 얼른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인가 봐요. 귀여워.
갈 거면서. 손가락이 진짜 길다.
손발이 진짜 커요, 그쵸?
50일 애기
귀여워.
자기 언니 다 자기 형제만 찾아간대. 근데 자기 아들은 떨두렁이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둘째를 낳아야 되겠다.
자, 이제 집에 돌아갈 겁니다. <clears throat> 실버크로스 카시트 신생아고요. 지금 25일, 생후 25일인데 굉장히 안정감 있게 잘 탄 모습이고, 여기에서 조금 더 여기 잡아 당겨주면 이 부분이 타이트하게 잡힙니다. 이렇게 안정감 있어 보이죠? 조금 더 잡아 당겨 볼게요. 지금 아기가 날씨가 지금 밖이 18도인데 너무 더워 보여요. 그래서 위에 따로 천기저귀 덮어주지 않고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버크로스의 장점은 <clears throat> 360도 회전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탁 걸리죠? 뒤보기 해서 집에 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보자. 각도가 거의 누워있어서 신생아 시트 이렇게 착용을 하면 편안하게 태울 수 있습니다. 이게 바구니 카시트보다 오히려 각도가 더 누워있어요. 그래서 저는 생후 30일이 되기도 전에 이 카시트를 태웠습니다. 굉장히 안정감이 있는 편이어서 잘 자죠. 위에 차양막도 있는데 조만간 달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세상 모르고 잠들었어요. 인가?
아, 언급해서 올리신대 마지막에.
응. 네.
아이고, 힘 좋다 우리 아들.
자, 굳었어요. 자, 다시 봐드립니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괜찮아.
어이구, 어이구. 됐다.
꿀벌이 일어나. 응? 일어나.